안녕하세요, 마인드예요.
어, 안녕하세요. 여기 목 뒤에
우와, 이 보이시나요? 어허, 장수 장 그거 풍뎅이 암컷인데요. 오늘 처음 키우기 됐어요. 어, 이 깨졌네.
거기 여기 밑에 발 냄새 있어요. 발 냄새.
지금 먹이 먹고 있어요. 오, 아예 입을 <laughs> 입을 파묻었네. 완전. 여기서. 오, 우와. 오, 잠깐만요. 자, 이제 한번 이걸 뚜껑을 열어보고 젤리를 확인해 볼 건데요. 이거. 자, 대박. 안 돼. 아, 안 돼. 아, 친구들. 이걸. 오, 진짜 먹었네. 이 살짝 먹었어요. 먹었어요. 여기저기 찍혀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와, 먹이, 아, 여기 저기요. 밥 먹을 거야? 어, 얘가 밥 먹으니까 나도 밥 먹고 싶네.
아, 먼지. 난 먼지 없는데.
자, 어쨌든 이걸 확인했고,
오빠, 오빠 여기 먼지 좀 보자.
얘가 외뿔 장수풍뎅이 암컷, 암컷, 암컷 같다고 하네요.
엄마, 엄마 근데 오빠 발이 좀 씻어야 될 것 같아. 오빠 발이 너무 더러워.
자, 이제
어, 지금 지금 발 씻어서 먼지 왜 이렇게 많아 발에?
아이, 자, 어쨌든
자, 야, 야, 어디 올라가 어디 가는데 빨리 화장실 가.
에이, 음. 어쨌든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됐어요.
엄마, 오빠.
안녕.